자, 15강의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 파악 문제고요. 1번 What do we want to hear? 우리는 무엇을 듣기를 원합니까? When 앞에서 끊기죠? When 뭐뭐 했을 때. 자, 뭐 했을 때요? Asking the question. 그 질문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질문을 할 때. 자, 근데 그 질문이 어떤 질문인지 뒤에서 설명이 나오네요. 그 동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 있는 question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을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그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 Why John slammed the door? 왜 존이 그 문을 꽝 닫은 거야? 라는 바로 그 질문을 할 때 우리는 무엇을 듣기를 원합니까? 자, 2번 B부터 들어갈게요. 일단 저기 순서 정답에 나와 있는 그 순서대로 내용을 해석을 해볼게요. Probably는 아마도 아닐 겁니다. That 이렇게 들어가는데 사실 이 that은요, 그 보어로 들어간 거고요. 앞에는 it is가 빠진 겁니다. 그것, 여기서 그것은 우리가 듣기를 원하는 바로 그 내용을 이야기하겠죠. 그것이 아마도 아닐 거래. 뭐가 아닐 거래요? That Johnny put more than average energy into, put A into B, A를 B에 투입하다. More than average energy, 평균 이상의 에너지를 into his act, 그의 행위에 투입했다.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 사용할 거고요. Giving the door more speed, 그리고 그것이 문에게 더 많은 스피드를 제공을 했대요. 그러니까 평균 이상의 에너지를 문에다가 그의 행위, 문을 꽝 닫은 행위에 투입한 거, 그리고 그 결과로 문은 더 많은 스피드를 문에 더 많은 스피드를 제공하게 되었대요. 자, 근데 그 문에 더 많은 스피드를 제공한 게 뭔지 뒤에서 which 관계대명사로 설명이 나오네요. Which부터 여기 있는 force까지 그게 앞에 있는 그 문에다가 더 많은 스피드를 제공했던 거, 그거를 부연 설명하는 관계대명사 which가 되겠죠. 자, 근데 그 행위가 resulted in 뭐뭇을 초래했대요. result in 뭐뭇을 초래하다. A heavy collision of the door. A collision of A with B. 그래서 with the door post까지 A가 B와 충돌하는 거. 그러니까 그 충돌, 심한 충돌이죠. The door, 문이 뭐랑 충돌을 해요? With the door post, 문 기둥과의 그러한 심한 충돌, 충돌을 초래했고요. 자, 그 resulted in에 걸리는 게 총 3개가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뭘 초래했어? A loud noise, 큰 소리. And 그리고 the lamp, 그 램프가 rocking back and forth, 이리저리, 이리저리 rocking, 흔들리는 거. 여기서 the lamp는 뒤에 있는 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흔들리는 것의 결과를 초래한 그 문에 더 많은 스피드를 제공한, 제공했다. 이런 거를 우리는 아마 듣기를 원하는 건 아닐 거래요. It is probably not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 존이요. 평균적인 에너지 이상의 것을 그의 행위에 더했다. 그리고 그 결과 이제 문이 문기둥이랑 세게 심하게 이제 충돌을 하고 큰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문이 그 램프가 그 문 때문에 그 문이 꽝 닫히는 것 때문에 램프가 이리저리 흔들리는 거, 그러한 걸 듣기를 우리가 기대하는 게 아닐 거라는 거지. 쌤이 아 이거 존이 문을 꽝 닫았어. 그러면은 아 뭐 여러분들 요즘 뭐 유행하는 밈 같은 거 있잖아. 아 그 바람이 닫은 거야, 바람이 닫은 거야. 엄마한테 그 설명하는 그게 아니고 사실 문 꽝 닫고 들어가면은 쟤 뭔가 감정적으로 화가 났다 이거에 대한 거잖아. 아이 쟤 왜 저래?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게 정말로 아 이분이 왜 이렇게 세게 닫힌 거냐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제가 문을 좀 세게 닫아가 힘을 줘가지고 더 세게 닫힌 거야. 이거 듣기를 원하는 게 아니잖아. 그지? 자, 3번. We, 우리가 normally 보통 are not interested in 뭐뭇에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통 뭐뭇에 흥미가 있지 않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흥미가 있지 않다죠. A report of the chain of causes and effects. 원인과 결과의 연속된 보고에 우리가 흥미가 있지 않습니다. 자, 근데 그 원인과 결과가 뭔지 그 다음에 설명이 나오네요. Leading up to the slamming. 그 문이 꽝 닫히는 것에 이르게 된 바로 그 원인과 결과의 연속된 보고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이 꽝 닫힌 거가 아 문이 이러이러한 이유로 꽝 닫히게 된 겁니다. 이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고. 자, 그 다음에 4번 C. Neither do we expect to hear a report. 우리가 또한 그 보고를 듣기를 기대하는 것도 아닙니다. Neither를 썼죠. 부정부사. 뭐뭐도 뭐뭐도 아니다. 그래서 neither를 쓰시려면요. 앞쪽에서 부정을 나타내는 말이 하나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뭐뭐도 하지 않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neither는 부정어기 때문에 문두에 위치하게 되면 주어와 동사의 자리가 바뀌는 도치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do랑 we가 자리가 바뀌는 게 맞고요. 자, 우리는 뭐에 대한 보고를 듣는 것을 기대하지도 않아요. About microprocesses in John's body. 그 존의 신체의 미세한 과정들에 대해서 과정에 대한 보고를 들을 것을 기대하는 것도 아니래요. 자, 어떤 미세한 과정들이요? Causing his movement. 그의 움직임을 유발하는 바로 그 미세한 과정들, 그것에 대한 보고를 듣는 것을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문이 꽝 닫히게 된 거는 이제 존이요 문을 손으로 밀고 거기서 이제 뭐 팔을 어떻게 하고 몸을 이렇게 틀면서 그때 작용한 힘이 막 이런 걸 듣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5번 The why question, 그 왜라는 질문은요. asks for reason, 이유를 요청을 합니다. He felt offended. For instance, 예를 들면 그가 화가 났다, 화가 났다처럼 이유를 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이런 거라는 거지. 왜라는 건. 6번 Even when, 심지어 뭐뭐 할 때, we think, 우리가 생각할 때 뭘 생각해요? 언제 생각을 합니까? In a materialistic frame of mind, 그 유물론적인 사고의 틀 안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 뭘 생각해요? that부터 여기까지 that 주어 동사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죠. The state of being offended, 그 화가 난 state 상태가 can be traced in John's brain, 그 존의 뇌에서 밝혀질 수 있다, 밝혀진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 심지어 생각할 때 we usually, 우리는 보통 will not be interested in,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An answer in neurological terms, 신경학의 용어들, neurological이죠. 그 신경학의 용어들에 있는 그 답에 관심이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존이요, 화가 난 상태가 그것이 존의 뇌 속에서 밝혀질 수 있을 때조차도, 심지어 밝혀질 때, 그러니까 얘가 왜 이렇게 화가 났냐 했을 때, 아, 지금 뇌에서는 지금 분노 상태이기 때문에 뭐 분노를 일으킬 수 있는 호르몬 뭐가 분비가 되어지고 이때는 뭐 뇌파가 어떻게 되고 뭐 여기 뇌의 어떤 부분에서 뭐 전두엽이 이런 거로 설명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러한 신경학적인 용어들의 대답에 관심이 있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궁금한 건 그거죠. 존이 왜 화가 났는가? 뭐 친구네 집에서 자고 싶은데 엄마가 못 자게 했어. 못 가게 했어. 친구들이 뭐 캠프 간다는데 너는 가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 사실 그런 거 때문에 화가 난 건데 그 이유를 듣고 싶은 거잖아. 근데 지금 뇌에서 뭐 뇌에 어떤 호르몬이 분비되고 막 이런 거 듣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7번 So, 그래서 normally, 보통 in our day-to-day why questions about people's action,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일상의 왜라는 질문 안에서 we, 우리는 expect to hear about their reasons, 그들의 이유에 대해서 듣기를 expect to, 기대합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래서 우리가 듣고 싶은 건 사실 그 근원적인 그 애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이제 뭐랄까 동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지 그게 어떤 과정으로 이렇게 문이 꽝 닫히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게 아니다라는 거죠. 자, 순서 파악 문제였으니까 순서를 좀 잡아보시면요. 주어진 글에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듣고 싶어 하는 건 뭘까? 이러한 상황에서 그게 아마도 이런 건 아닐 거다라고 이제 뒤에서 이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존이 이러이러해서 뭐 힘을 더 많이 써가지고 뭐 문이 흔들리게 되고 뭐 깡 다쳐서 뭐 램프가 흔들리고 막 이런 얘기 듣고 싶다는 게 아니었었지.
그 다음에 B의 마지막에 보시면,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우리는 보통 뭐뭐에 흥미가 없어요. 그 연속된 원인과 결과에 연속된 보고에 흥미가 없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4번에서 이제 우리는 또한 듣기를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여기서 not이 나왔죠. 그리고 그 not과 여기 있는 neither이 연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에 우리가 이거에 흥미 없어. 그리고 이러한 것도 기대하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연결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C 부분에 보시면 C의 마지막에 자, 왜라는 질문은 이유를 요청합니다. 예를 들면 그가 화가 난 것과 같은 이유를 요청한대. 그 다음에 요 내용이 이제 7번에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이유에 대해서 듣기를 기대합니다. 왜? 왜라는 질문이 이유를 요청하니까 우리는 당연히 그 이유에 대해서 들을 것, 그 이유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거죠. 그것을 들을 것을 기대한다. 이렇게 내용이 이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답은 그러면은 BCA 형태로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정답이 이제 3번이 되겠죠? BCA. 정답은 3번입니다.